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녹턴그레이 색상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가죽 코팅 작업, 피피에프 작업, 블랙박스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루마버텍스 구백 등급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 삼십 퍼센트, 후면도 삼십 퍼센트 농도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신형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는 유리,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 도어이기 때문에 유리 끝단까지 필름을 꽉 채워서 shaving 작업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전부 버텍스 구백 삼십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제품 설치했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마감해, 마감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제품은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고요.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피피에프는 기본 삼 종 진행했습니다. 도어 엣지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트렁크 lid 부분 피피에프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